예, 안녕하세요. 어, 지역주택조합 변호사 이철우입니다. 어, 오늘은 일반적으로 지역주택조합에서 어, 굉장히 실수를 많이 하는 어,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요. 어, 우리가 조합장에게 급여를 일반적으로 지급하지 않습니까? 좀 적게는 이백만 원, 삼백만 원, 많은 경우에는 한 오백만 원, 육백만 원도 지급을 하고 있는데, 어, 실제로 조합장이나 조합 임원이 어, 실제로 조합에서 일을 하고 어, 거기에 대해서 급여를 받아가는 건 당연하겠죠. 어, 그렇지만 어, 법은 반드시 그렇지는 않습니다. 어, 왜냐하면은 어, 민법상의 어, 일종의 위임계약, 그러니까 지역주택조합은 비법인 사단이지 않습니까? 어, 여기 비법인 사단의 어, 임원들은 어, 특별한 규정이 없으면 무급이 원칙이거든요. 어, 그래서 어, 조합장이나 조합 임원들이 급여를 받아가면서 조합원 총회나 어, 아니면은 규약에 정한 바가 없으면은 어, 조합장은 이나 조합의 임원들은 실제로 일은 하지만 급여를 받아갈 수 없는 게 어, 원칙입니다. 어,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그동안 어, 조합장이나 조합 임원 측에서 아, 실제로 일을 하고 급여를 받아갔는데 어, 그게 무슨 잘못이냐인지 이렇게 주장을 하고요. 또 반대쪽에서는 왜 조합원들의 어, 승낙도 없이 급여를 임의로 받아가냐, 어, 이런 논란이 어, 발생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동안 하급심에서는 어, 판결이 어, 상당히 상반된 판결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어, 그래서 일부 판결에서는 어, 조합의 재산을 일종의 처분하는 행위다. 급여를 지급하는 것이. 그래서 총유재산의 처분이기 때문에 조합원 총회나 조합규약에 어, 규정이 없으면은 어, 받아가지 못한다. 이런 주장이 있었고요. 어, 반대쪽에서는 어, 반드시 만약에 그것이 어, 무효라고 하더라도 어, 비채변제라거나 아니면은 어, 사무관리 비용 이런 걸로 좀 받아갈 수 있다. 이렇게 하는 주장이 팽팽하게 대립이 되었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또 어, 소개하는 어, 이 사례는 어, 일 심에서는 어, 이렇게 받아가는 게 어느 정도 정당하다. 그래서 조합에서는 반환 청구하지 못한다. 이렇게 판결을 했지만 어, 대법원에서는 어, 지역주택조합 자체가 어, 주식회사하고 달리 어, 이거는 비법인 사단이고 어, 민법상의 비법인 사단의 경우에는 어, 급여가 무급이 원칙인데 이걸 지급하기 위해서는 어, 조합원 총회나 아니면 규약에서 정한 바가 있어야 된다. 어, 이렇게 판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원심 판결은 파기가 되었고 어, 대법원에서는 아, 이거는 어, 조합장이 급여를 받아가는 것은 어, 반환을 해야 된다. 이렇게 판결을 했거든요. 물론 이 판결에서는 어, 조합의 총회나 어, 규약이 없을 경우에 어, 급여를 받아가는 게 무효가 되냐 안 되냐라는 문제하고, 이것이 도덕적으로 비채변제가 되냐. 그 비채변제라는 게 뭔가 하면 어, 채무가 없음을 알고도 어, 어떤 변제를 했는데 그것이 도덕관념에도 반하지 않고 비난받을 가능성이 없다면은 그거는 채무가 없는 걸 알고 줬기 때문에 어, 무효가 반환 청구를 할 수가 없다. 이런 취지의 내용이 어, 비채변제라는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이 대법원에서는 이 두 가지의 경우에 모두 성립이 되지 않아서 이 지급받은 급여는 반환해야 된다. 이런 취지로 어, 판결을 하고 있습니다. 아, 다만 여기서 사무관리의 비용에 대해서는 어, 판단을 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좀 불분명하긴 하지만 이 대부분의 어, 전반적인 취지를 보면 어, 조합장이나 조합 임원이 어, 조합원 총회나 어, 규약에 정한 바가 없이 급여를 받아갔을 경우에는 이를 부당이득으로 어, 반환해야 된다. 이런 어, 결정이라고 보여집니다. 아, 그래서 그동안 많은 지역주택조합에서 어, 임원회의나 아니면 대의원회, 이사회 어, 이런 데에서 그냥 간단하게 그냥 회의록 하나 만들어서 금액을 정해서 지급받아가는 경우가 있고, 또 조합에서 총회할 때 뭐 이렇게 안내를 하거나 뭐 이런 적은 있지만 그것만으로서는 어, 부당이득을 어, 청, 반환 청구를 받기 어렵다. 이렇게 어, 해석을 해야 된다고 봅니다. 어, 특히 어, 지역주택조합 경우에는 중간에 조합장이나 조합임원이 변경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지 않습니까? 어, 그런 경우에 새로 된, 새로 어, 선임된 어, 뭐 비대위원장을 하다가 조합장이 된 이런 분들은 과거에 어, 조합 임원들에게 지급한 급여나 이런 것이 어, 부당하게 지급이 된 게 있는지를 잘 봐야 되고, 만약 조합 집행부 입장에서는 반드시 조합총회나 규약에 반드시 정해놓고 어, 급여를 받아가는 것이 어, 억울함을 당하지 않는 어, 그런 어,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